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여주하늘입니다. 여러분들 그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 계신가요? 아, 저는요, 이 연휴 기간 동안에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그 겨울 농사 준비를 지금 좀 시작을 하고 있고요. 보통 이제 그 이제 가을 추수, 그 다음에 그 여러 가지 할 일들이 많잖아요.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일들이 이제 그 겨울 농사 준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. 겨울 농사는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마늘과 양파 심길 겁니다. 그래서 일단은 터 밭 만들기를 지금 이제 진행을 지금 하고 있고요. 먼저 그 관리기로 갈기 전에, 아, 여러분들 여기 지금 이제 보이시나요? 이쪽처럼 이제 그 퇴비를 네, 이게 이제 밭 곳곳에다가 잔뜩 좀 뿌려 놓고 있고요. 지금 이제 그 관리기를 사용해서 밭을 만들기를 하고 있는데, 아, 이 관리기가요, 보통 보면 이제 뭐 기름을 넣고 이렇게 하잖아요. 사실 저도 이게 뭐 한 삼백 평 이상 되기 때문에, 아, 관리기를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아, 기름을 넣으려니까요, 또 뭐 주유소에 또 가야 되고, 또 휘발유나 경유를 또 사야 되고, 그런 그 약간의 그 번거로움이 좀 있더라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저는 아직 지금 아직 그 고추도 아직 지금 뽑지를 못했고요. 그 다음에 저쪽에 이제 그 뭐 서리터라든지 아니면은 저쪽에 지금 보시면은 뭐 들깨도 지금 아직도 좀 있고요. 그래서 큰 규모는 아니고 이렇게 그 소형으로 밭을 만들기 위해서는 아마 그 기름 넣어서 하는 관리기 이외에 뭐 또 다른 관리기가 좀 필요하겠다라고 지금 생각을 좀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지금 이제 그 여러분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관리기는 여기 이제 뭐 바퀴가 이렇게 있거든요. 바퀴를 내리면은 이동성도 상당히 좋고요. 여기 지금 그 손잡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이제 접힙니다. 그다음에 차량에도 좀 들어가고요. 어, 상당히 좀 편리합니다. 근데 이제 모든 것이 이제 다 좋은 건 아니고요. 여기 지금 이제 여러분들 요 헤드 부분에 이렇게 보시면은 배터리가 두 개가 이렇게 들어가거든요. 배터리가 이제 두 개가 다 되면 또 충전을 해야 되는 이제 그런 번거로움은 조금 좀 감수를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. 아, 근데 또 다른 문제점이 뭐냐면은 여러분들 여기 지금 이제 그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그, 아, 여기 지금 갈퀴 있잖아요. 이 갈퀴가 그렇게 많이 깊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얼핏 보면 약 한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깊이로 이렇게 이제 파줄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, 근데 이제 뭐 겨울 농사니까, 아, 지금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감수하게 되면, 어, 상당히 좀 편합니다. 제가 일단은 구동을 한번 해볼게요. 여기 지금 버튼을 누르고요. 이렇게 보이시죠? 네, 버튼을 누르고 요 레바를 이렇게 이제 당기게 되겠습니다. 네. 아, 지금 이제 안 되나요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걸 누르고 누르고, 네, 지금 서서히 돌아가네요. 요 레바를 요렇게 지금 요 제가 손으로 지금 보이시죠? 여기 지금 잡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요렇게 그 아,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이제 전진을 해갑니다. 지금 이제 좀 깊이 하려고 하면 여러분들 저기 앞쪽에 보이시나요? 앞쪽에 저기 이제 그 레버가 있는데 그 레버를 눌러주게 되면 이제 깊이 이렇게 이제 파지게 되는, 아, 그런 그 형태로 좀 되어 있습니다. 물론 그 제가 지금 이제 한 손에는 카메라를 들고 한 손에는 이제 관리기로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뭐 상당히 힘도 많이 들어가지는 않고요. 아주 편리한, 네, 요런 그 관리기가 아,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텃밭이 좀 클 경우에는 뭐 아시아 관리기라 여러 가지 좀 이제 대형 관리기들이 많지 않습니까? 그런 것들을 좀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저같이 이렇게 이제 터가 넓지 않고 다른 작물들 사이사이에 이렇게 그 소형으로서 네, 밭갈이 할 경우에는 네, 이와 같은 아, 지금 그 관리기도 상당히 좀 편할 것으로 아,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. 자, 지금 이제 그 여러분들 추석 명절 또 내고 저도 이제 한 추석 명절 지나고 약 한 시월 중순이나 약 한 시월 말경에 이제 그 양파하고 어, 마늘을 이렇게 지금 이제 심을 아, 예정에 예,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하시는 일 잘 되시기를 바라겠고요. 네, 여러분들 올 한 해도 최선을 다하는 네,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, 바라면서 이 여주하늘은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